상이니까 쟤는 앞으로 빼버리면 돼. 그러면은 얘는 빼버리고 요거잖아. 그러면은 요거 저거 전개해줘야 되나? 모르겠다. 일단 해주고, 아, 괜히 얘기했다. 2로 나, 아니, 그냥 2분의 n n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이제 요것만 계산해주면은 답이다 이거야. 근데 얘들아, 저거 뭐 2의 11, 아, 2의 11제곱 정도는 계산할 수 있겠다. 그리고 요런 거 이제 시험을 대비해서 우리 빨리 하려고 내가 저번 시간에 외우라는 거지. 2의 10제곱은 1024. 요거는 무조건 외우고 있어야 저런 거 계산할 때 빨리 할 수 있으니까. 근데 문제 막 3의 10제곱, 뭐 5의 10제곱 이런 거는 계산 안 해도 되는데 2의 10제곱은 1024밖에 안 되기 때문에 2의 10제곱 정도, 11제곱 정도 요 정도는 계산해 줘야 돼. 알겠지? 그래서 저렇게 된다. 저거 이해 갔니? 저기까지? 그 얘도 똑같아. K는 1부터 B까지 A인데 야, 여기는 K가 없잖아. 그치? A 상수지? 그럼 아까 얘기했지? 얘가 똑같은 A가 그냥 계속 이렇게 더해지는 거랬잖아. B 개수만큼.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A, B가 이렇게 곱해서 나오는 거지. 그럼 이번에는 B가 계산이 돼야 되는 거니까 A는 상수란 말이야. 그럼 A를 뺄 수 있지. 아이고. A를 뺄 수 있지. 그러면 요거까지 했을 때 요거는 1부터 A까지 합이니까 2분의 n, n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지. 알겠지? 그럼 여기까지 해서 지금 요놈 해준 거지. 요놈. 요놈 해준 거고, 그러면 이제 저 앞에 있는 놈 해줘야지. A는 1부터 5까지. 요 2분의 1을 앞으로 빼버리자. 그러면은 A 세제곱 플러스 A제곱 이렇게 된 거지? 여기까지 알겠니? 저 첫 번째 가로, 빨간색 가로가 AB가 돼서 나와서 B는 1부터 A까지를 계산할 때는 B가 계산이 돼야 되니까 A를 앞으로 빼줘가지고 B는 1부터 A까지 합으면 1부터 A까지 합이니까 2분의 n, n 플러스 1이니까 요거를 써가지고 이렇게 됐다 이거지. 그러면은 이제 A 세제곱은 2분의 n, n 플러스 1의 전체 제곱, 그 다음에 A 제곱은 6분의 n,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. 그래서 요것만 계산하면 끝이야. 그래서 요거 차근차근 하면 되니까.
그래서 그 밑에 건 뭐 별로 안 어렵고 아까 그 n번 i번째부터 뭐 시작하는 거 아까 말해줬으니까 너희들 한번 해보고. 그래서 그 숙제로 16번까지 하고 뒤에 연습 문제야. 근데 이게 아직 안 배운 게 좀 있어갖고 풀게 한 48번밖에 못 풀거든? 그러니까 그 16번까지 하고 연습 문제는 한 48번까지만 해. 근데 이게 딱 계산 문제라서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까 그럼 지금부터 빨리 정리하면서 모르는 거나 이해 안 갔던 거 질문해. 그럼 가르쳐 줄게. 한번 해봐. 까먹기 전에 빨리 해봐.